자, 다음 페이지 진행하겠습니다. Next, massage your neck. 그래서 마사지가 어, 영어에서는 동사로 이렇게 쓰인다고 했죠. 그죠? 마사지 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그래서 다음으로는 너의 목을 마사지 해라. 그렇게 되죠. 그죠? 자, 그리고 put your fingers on the back of your neck. 자, put은 어디에다 두다인데 put 목적어 그리고 장소 나타내는 표현 전치사 플러스 장소 이렇게 나오면 그냥 목적어를 어디다 둬라 또는 위치시켜라 해서 우리말의 문맥에 맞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your fingers, 너의 손가락을 두다인데 on the back of your neck, 그러면 어디예요? back이니까 그 뒷부분인 거잖아요. 그러면은 your neck이 목이니까 너의 목 뒷부분에 놓아라. 굳이 두다 뭐 손을 갖다가 아무 의미 없이 툭 떨어뜨리는 그런 개념이 아니니까 어, 그 거기다가 그냥 이제 어, 놓아라 뭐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너의 목의 뒷부분에 너의 손가락을 어, 두어라 또는 놓아라 이렇게 해석을 하고, 그다음 draw small circles with your fingers to massage your neck. 자, draw는 원래 끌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은 small circle, circle이 원이라는 뜻이니까 원래는 끌다 이런 뜻이고 그래서 그리다라는 뜻이 됐거든요. 우리 그림 그림 그리다 그러면 draw라고 하잖아요. 그죠? 활 쏘는 것도 draw예요. 어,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원을 그리다라고 하는 게 맞겠죠. 작은 원을 그려라. 그리고 with는 수단이니까 your fingers, 너의 손가락으로. 그래서 너의 손가락으로 작은 원을 그려라. 그리고 to부정사는 부사적용법의 목적이 됩니다. 바로 마사지 하기 위해서, 너의 목을 마사지 하기 위해서 어, 그 너의 손가락으로 작은 원을 그려라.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자, massage from top to bottom. 자, from top to bottom. 이거는 어, top이 꼭대기죠. bottom은 바닥이고 꼭대기부터 바닥까지. 어, 좀 우리말로 자연스럽게 하면 어디예요? 위 아래, 어, 위와 아래 전부 다라는 얘기죠. 위에서부터 아래로, 뭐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될 거예요. 그래서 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마사지를 해라. The massage will help you feel better. 그래서 오형식, 자, 오형식이고 help는 준사역 동사입니다. 그래서 보어 자리에 어, 해석은 똑같고 목적어가 보어하게 돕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 어, 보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원래 나오는데 이 to가 생략 가능해요. 그래서 어, 지금 여기에 feel 원형이 나와 있죠. 그러니까 너가 feel better, 더 기분 좋게, 더 좋게 느끼는 것을 the massage will help, 마사지가 도와줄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어, 잠시 쉬었다가 다음 페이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